하루에 성경 한 장. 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34장입니다. 금송아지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 모세는 네 번째로 시내산을 이제 등정합니다. 이때 모세는 두 개의 돌판을 들고 올라갔습니다. 첫 번째 주신 돌판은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것이었는데, 그런데 그것은 금송아지 사건 때 산산이 부서졌지요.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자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 강림하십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출애굽기 33장에 약속하신 대로 모세에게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아마 모세는 지금 하나님이 지정하신 반석 틈에 서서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까지 가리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선포되는 자리에서 급히 땅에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자리에서 우리가 엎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의 정의예요. 여기서 잠깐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내용을 살펴봅시다. 6절에서 7절에 보면 하나님은 두 가지 성품으로 말씀을 하세요. 하나는 자비와 은혜, 용서와 인자하심. 그리고 또 하나는 공의와 심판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두 가지 속성은 서로가 반대되는 것들이에요. 용서와 자비와 은혜, 또 공의와 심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담겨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완전한 용서, 끝이 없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완전한 공의, 정확한 심판을 행하십니다. 이 양쪽이 적당한 수준으로 어울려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온전하게 은혜와 자비, 온전하게 공의와 심판이에요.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한 분이신 하나님 안에 완벽한 은혜, 그리고 철저한 공의의 성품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그 답이, 그리고 그것이 드러난 곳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이 둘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철저한 공의를 다 드러내시고 행하셨습니다. 죄인을 향한, 죄를 향한 그분의 진노와 심판은 남김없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완벽한 은혜가 십자가에서 베풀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인을 의인이라 불러주셨습니다.
모세는 네 번째 시내산 등정에서도 40일 동안을 하나님과 함께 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킬 3대 절기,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또한 안식일 규례와 우상을 만들지 말 것, 가나안 땅의 풍습을 쫓지 말 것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져온 두 돌판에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친히 기록해 주십니다. 40일 동안을 하나님과 함께 지내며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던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그의 얼굴 피부에서는 광채가 났습니다. 아론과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에서 나오는 광채로 인하여 그를 두려워하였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합니다. 그리고는 수건으로 자기의 얼굴을 가렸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의 얼굴의 광채를 주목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여러분, 모세의 얼굴에서 나오는 광채는요, 빛 대신 하나님을 반사하는 거울과 같은 역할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의 광채는 거울과 같은 역할인 거죠. 곧 사라져갈 잔영일 뿐이고 진짜 영광은 하나님 그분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후서의 바울은 이 일을 이야기하며 다음과 같이 성도들에게 도전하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13절에 모세는 자기 얼굴에서 광채가 사라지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수건으로 그의 얼굴을 가렸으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둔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옛 계약의 말씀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않고 그대로 있는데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오늘날까지 그들이 모세의 율법을 읽을 때 수건이 그들의 마음을 덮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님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언제든지 주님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질 것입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나오는 광채는 잔영일 뿐이에요. 거울의 역할만 할 뿐이에요. 그러나 진짜 광채이신, 광채 자체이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린도후서의 바울이 선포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다. 바울은 수건으로 가릴 수밖에 없는 곧 사라져버릴 영광을 주목하지 말고 영광 자체이신, 광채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주목하라고 도전하십니다. 주 예수님 그분께 돌아가서 그분을 붙잡고 살면 곧 사라져버릴 영광을 담느라고 수고했던 모든 헛된 노력은 벗겨진다고 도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넉넉한 재정으로, 뛰어난 지식과 학력으로 가둬두려고 했던 헛된 영광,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그 헛된 영광을 구하느라 급급해하는 삶을 이제는 벗어버립시다. 그것은 오직 주님께로 돌아가야 진짜 영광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영광을 붙잡아야 헛된 영광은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또 순간의 위안과 평안을 주는 종교활동, 하나님 그분이 아닌 그분이 주는 선물과 같은 것들에만 만족하는 신앙생활도 벗어버립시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반사하는 모세의 얼굴 정도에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영광 자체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